아, 이거 핸드폰 뒤에 뭐 넣어놓은 게 많아갖고 다치지가 않네. 로또나 한번 됐으면 좋겠다.
가보자고.
응원합니다.
뭐하지?
오랜만에 초심으로 가서, 어, 왜 여기에 그거 없지? 악마 한조?
와, 이거 샀구나, 너.
보자.
이거 이제 쓰면 안 돼. 얘네 나락 갔어.
그렇네. 근데 이게 이쁘긴 한데. 아, 다른 스킨 써야겠다.
너 진짜 별로다, 애용.
심지어 브리기테는 홍은채 아님?
너 뉴진스 안티?
진짜?
오, 씨.
아니야.
오, 씨.
너 뉴진스 안티?
너 하이브?
너 방귀요?
오, 씨. 너 돼지?
으이씨.
<laughs> 스파 밟기 가능?
밟아줄 수 있어?
어머.
<laughs> 밟아줄 수 있어?
정커 있어요. 아.
상대 밟으면 가능.
파라네?
봐라.
파란데?
파라 바꿀게요.
디바야겠다.
나도 바꿀래. 할 거 없을 것 같아.
힐 밴?
파르시. 뒤에 벤처, 뒤에 벤처, 뒤에 벤처.
오케이. 다이브 박았다, 이거. 윈스 던진 거?
아, 이거 미친놈인데. 너무 깊게 띄워줬는데.
어, 너,
괜찮아.
나 수면인데.
까비? 천천히 하죠.
너 피일인데?
파라? 상대 자리 다 뺏겼어요.
파라지만 그리를 해보겠다.
네.
아나 여기 안에?
힐 밴.
호빵 좀, 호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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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빵. 윈스원.
아, 뭐야, 이거. 아, 벤처 또 2층이야. 우리 브리 쪽에 벤처?
빠질게요. 그래 살리겠다.
아쉬운데.
예, 딴 거 해도 됨.
근처 왼쪽에 들렸어요.
바티에, 바티.
야타?
근처 왼쪽에서 올라온 거 조심.
왼쪽 또 오는데?
그냥 벤처 무시하고 가죠.
나노 있어요.
넵.
디바님.
파라, 파라, 파라.
나노 가능? 하나, 둘, 셋.
네.
메르시도?
벨시필?
부활 막아야 돼요. 부활 막아야 돼요.
아, 못 올라가.
때리고 있긴 한데.
아이고.
저것도 부활이네.
이거 메인들 두 개
네, 바꿀게요.
파라가 안 때려줘서.
여기 벤처 차, 벤처 차요, 벤처 차요. 아이고.
따로따로 씨.
들어와 주셔야 되는데.
아, 나이스.
인천 짤이야.
나와야 돼요.
들어올 수 있나요?
아이고.
못 나가, 못 나가.
이거 트레가 아나를 봐줘야 돼요.
이거 아니면 애용아, 그거, 너도 그냥 메르시 한번 해줄래?
파라반?
해볼만 할게.
아, 마파르시 하게.
안 보여요. 민수 방벽 깨야 돼.
파라? 아비?
하나 보는 중.
천천히.
해주고 있긴 한데, 나도 받아야긴 해.
공 빠졌어, 유진님.
벤처 컷?
윈스 공 빠짐.
팔아봐야 돼.
메르시 보는 중.
볼게 개 많다 그냥. 메르시 보는 중.
그러니까,
우리 디바가 메르시 나노 뺐다.
메르시 필? 아나반? 아이고, 안되네.
아, 바꾼다 했지, 맞다.
뭐야, 그냥 왔네?
까먹음, 까먹음.
괜찮, 괜찮. 힐 밴 빠졌고.
이거 이러면 나 못 사는데, 이거?
윈선 빌드업 했어요. 수면 빠졌고.
이러면 나 이렇게 힐을 못 받아.
아나한테,
점.
확인. 도는 거 생각. 먹었어요? 파라컷?
하나 보는 중.
아, 포인트. 아, 까비.
음.
이거 내가 못 밟네. 밟으면.
아싸.
뭔가 안 해?
네.
이거 다 막아도 무승부인가?
네.
오케이, 오케이. 해보자고.
화이팅.
어떻게든 막아야 한다.
<clears throat>
다이너 던질 때 얘기해주세요. 금정님.
네? 어떤 거요?
다이너마이트 던질 때.
윈스.
아, 네.
도전.
윈스 소전.
저 지하로 오나 본데, 이거?
윈선 정면. 벤처. 상대 키리코.
거기 안 보여요?
예. 수면 먹었어요. 윈선 반.
벤처 온다 이제.
호빵 빠졌고. 벤처 필. 벤처 컷. 나노 세우려고 하네.
안 보여요?
네. 소전 정면. 소전 이거 샷 너프망에서 피관리 천천히 하면 되겠네.
도전 피일이에요?
윈스, 윈스, 윈스.
구슬 빠졌다.
저 1번.
천천히.
우리 메르시가 없구나.
아니 왔어.
아이고. 자폭. 키리코 던진 거.
스킬 없는 거야?
나 힐 한 번만.
키리코 컷.
안 돼.
호빵 깨줄게요. 천천히 살면 돼, 살면 돼. 소전 컷.
다음에 벤처랑 있으면 돼.
안 하는 짤이야, 안 하는 짤.
벤처 확인.
아이고, 궁 오는데, 이거.
아이고, 아쉬워라.
아깝다.
까비.